자, 오 번 문제입니다. 좌표 평면 위에 한 점 A 일, 일과 직선이 주어져 있습니다. 직선 L이 H의 값에 관계없이 일사분면을 지난다. 자, H의 값에 관계없이라고 나왔으니까 주어진 직선 L을 H에 대한 항등식처럼 H로 묶어볼게요. 자, H 있는 애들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Y 들어가 있네. 플러스 Y, H. 자, 그리고 들어가는 친구가 사 케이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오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. 자, 그럼 이제 이 직선 L이 H의 값에 관계없이 얘는 영, 얘는 영이 되는 x, y는 성립하겠죠. 그러니까 그 점을 지나겠죠. 어. 얘가 y는 x 될 거고 얘가 영이 되는 x값은, 자, 이제 y자리에 x를 넣고 정리를 해보자고. 사 케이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될 거니까 이 케이 플러스 팔 x는 일 해서 x좌표가 이 케이 플러스 팔분의 일이야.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냐면 이 케이 플러스 팔분의 일, 이 케이 플러스 팔분의 일, 저 직선 L에 대해서 h 값에 관계없이 할 수 있는 얘기는 이 점을 지난다인 거야. 이, 저 점을 지나는 게 확실해졌는데 그게 이제 일사분면을 지나도록이니까 얘가 일사분면이면 되겠죠. 얘가 영보다 커야 뭐 같으니까 얘도 영보다 크면 영보다 크겠지. <clears throat> 일사분면일 거고. 자, 음의 정수 k니까 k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뭐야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까지 딱 넣을 수 있겠다. 그죠? 어, 그래서 개수 m은 삼이 맞겠고요. 그 다음 똑같이 직선 L이 h 값에 관계없이 아마 똑같이요. 이 점을 지날 거고 이 점이 오에이와 만나도록 선분 오에이. 자, 오에이는 오는 원점이고 a는 일, 이니까 선분 오에이는 지금 y는 x를 얘기하는 거죠. y는 x 위에 있는 선분이고요. 물론 이제 a, a 좌표가 일, 이니까 영에서 일까지인 거지. 이게 선분은 오에이죠. 그러니까 L이 h 값에 관계없이 얘랑 만나려면 또 이 점이 얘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고 이 케이 플러스 팔이 이 케이 플러스 팔분의 일이 또 영과 일 사이에 들어가야 된다. 얘가 y는 x 위에 있는 건 이미 맞, 맞는 말이고, 그지? 어. 영과 일 사이에 들어가야 된다. 그렇게 되면 또 음의 정수 k 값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까지 되는 게 또 맞죠? 음의 정수니까. 어, 요것도 얘랑 값이 똑같아요. 그래서 n도 삼이 되는 게 맞습니다. 어, 그래서 <clears throat> 구하려고 하는 m 더하기 n은 육이 정답이 되겠죠. 오 번의 정답은 육이 되겠습니다.